안녕하세요. 저는 기력발전실 기계부의 이재민 차장입니다. 기계부는 발전소 핵심 장치 중 기계 설비의 운영과 예방 및 예측 정비 관리, 설비의 문제점 개선, 계획 예방 정비 수행 업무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평택발전본부의 기력 설비는 정부의 연료 다변화 정책에 따라 1987년 중유와 LNG 겸용으로 설비를 개조하여 연료를 혼용해 사용해 왔습니다. 1990년부터는 약 30년간 중유를 주 연료로 사용하다 2020년 1월 LNG로 연료 전환을 완료하고 청정발전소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청정연료 전환 사업은 국가적인 미세먼지 감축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정부에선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먼지 등의 환경 규제치를 변경하고 석탄 및 유료 발전기 출력을 80%로 상한 제약하는 등 환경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2019년 5월부터 12월까지 LNG 연료 전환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하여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력발전실 발전부의 이상동 차장입니다. 기력발전부는 발전소 운영, 전력거래, 성능관리, 효율관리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연료전환은 발전사 최초로 시도되는 사례로서 정부와 지속적인 협의 및 법률 자문이 필요했는데요. 승인 절차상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고 승인 자료를 산업부에 제출해 2019년 6월 21일자로 연료전환을 승인받았습니다. 연료전환 정부 승인 후에는 LNG 전소시험, 설비 개선 등 세부 추진 과제를 선정해 업무를 추진하였으며 필요한 사항에 대해 설비와 운전 방법을 개선했습니다.
성공적인 LNG 연료 전환을 위해서 정부 기관 승인, 질소산화물 저감을 위한 설비 개선, 전력거래소 승인 등 단계별 로드맵을 수립하여 업무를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산업부 인허가 승인을 위해 가능성을 타진하였습니다. 산업부에선 연료 정책과 정유산업 등을 이유로 연료 전환에 부정적이었지만 저희는 전력거래소와 함께 연료 전환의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전달했고 평택시는 중앙정부 건의를 통해 적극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후 LNG 연료 전환을 위해 발전비용 평가 시험을 시행하고 최종 연료 전환 일자를 2020년 1월 16일로 확정하였습니다. LNG 연료를 사용하면 기존 중유 대비 미세먼지가 약 84% 줄어듭니다. 이를 중량 단위로 환산하면 연간 121톤 정도 되는데요. 자동차 미세먼지 배출량으로 따지면 약 10만 1000대분 감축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중유설비 유지비 감소, 용량요금 수익 증가 등으로 연간 약 234억 원의 수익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정연료 전환 사업은 사회적 현황 중 하나인 미세먼지를 해결한 모범 사례로 꼽는데요. 서부발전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환경설비 투자와 설비 운전 최적화를 통해 대기 환경을 개선하며 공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